Two trailer park girls go round the outside, round the outside, round the outside.
이렇게 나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오늘도 출발해야 합니다. 출근해야 하는 것은 바로 니자미 고등학교입니다. 아침에 세수를 하며 이를 닦을 때 맨날 거울 앞에서 Timur, 너 할 수 있다. Timur, 너 오늘도 고생해야 한다. 라는 응원하는 말을 하며 좋은 일들만 가득 차길 바라는 마음으로 출발합니다. 아직 멀리 있는 학교까지 가는 것이 정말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졸리는 모습이라도 버스를 타고 갑니다. 학교에 도착하고 들어오자마자 나를 어떤 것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그리고 수업이 언제 끝났을까? 라는 생각으로 수업에 들어갑니다.
앉으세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왜 나의 학생들이 내 수업을 이해하지 못했을까? 그리고 그것이 누구의 잘못일까? 나의 잘못일까? 아니면
자, 여러분, 오늘의 수업은 지난번에 배웠던 문법부터 복습하고 다음에 새로운 문법을 배워보도록 합시다. 이해했어요?
네.
네. 자, 이제는
발음을 잘 모르는 학생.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카메론 씨, 일단은 안녕하세요 보다는 안녕하세요 선생님라고 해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야, 자, 일단 카메론 씨는, 카메론 씨, 그, 그 안녕하세요와 안녕하세요는 좀 다, 다르게 들려요. 그래서는 아, 안녕하세요라고 해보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네, 일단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어,
그리고 어떤 질문을 하면 울고 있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자, 학생들, 오늘은 제가 학생들을 아직은 잘 모르니까 그래서 학생들한테 뭐 자기소개를 부탁할 겁니다. 자, 이호진 학생 자기소개 해보세요.
어, 제 이름은 어, 샤히조다입니다.
열여섯.
어, 음, 아이 선생님.
아, 네. 어.
그리고 학생들이 주목을 끌지 못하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네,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자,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자, 학생들. 자, 저, 학생, 학생들 여기 보세요.
이럴 때 생각이 하나만 떠올립니다. 내가 어디서 실수했을까? 그 실수를 고칠 수 있을까? 아니면 너무 늦었습니까?
Obie Trice, real name, no gimmicks. Two trailer park girls go round the outside.
어, 다행히 꿈이었군요. 그래요. 우리 학생들이 진짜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이잖아요. 그럼 오늘 한번 우리 학생들의 진짜의 모습을 보여드릴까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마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밑대신 필요합니다.
카브론! 카브론!
Yeah, you know just how to grip, just get that right vibe, yeah. 'Cause there's no looking back, there ain't no one to prove we don't got this on lock, yeah. The wait is over, the time is now, so let's do it right. Mm. Yeah, we'll keep going and stay up until we see the sunrise. And we say, I wanna dance, the music's got me going.